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빈틈없이 시장을 움직이는 월가의 view와 뉴스를 짚어드리는 빛나는 특파원입니다. 연일 신고가 랠리를 펼치고 있는 금에 대해서 오늘은 얘기를 해봅니다. 월스트리트에서도 이제 돌아서면 신고가를 쓰고 있는 이 금에 대해서 관심이 높은데요. 전 세계적으로 이제 불확실성, 관세 정책에 대한 우려 이런 것들이 높아지면서 투자자들이 이제 안전자산으로 몰리고 또 달러도 굉장히 지금 약세를 보이고 있죠. 이런 점들이 이제 종합적으로 작용하면서 금값이 처음으로 3,300달러도 빠르게 돌파를 했습니다. 사실 16일 오후 기준으로 지금 3,360달러도 이제 육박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올해 초만 해도 3,000달러를 올해 말에 갈 수 있느냐 없느냐 이런 게 화두였던 것을 생각을 해보면은 정말 엄청나게 급격한 상승세입니다. 작년에도 금값이 27%나 뛰어가지고 2010년 이후로 최고 수익률을 기록을 했었는데요. 지금은 올 들어서 벌써 4월밖에 안 됐는데 지금 25%나 뛴 상황입니다. 특히 이 4월을 보시면은 굉장히 변동성이 급격했죠. 4월 2일 전후로 이제 증시가 엄청나게 급락을 했을 때 레버리지 투자를 많이 하는 헤지펀드들이 굉장히 마진콜에 몰리면서 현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금을 팔고 이러는 과정에서 이제 좀 급격히 하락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이제 국채나 회사채나 여러 시장으로 이런 레버리지 청산의 여파가 이어지는 와중에도 이 금은 다시 상승세로 돌아서서 지금 무섭게 랠리를 펼치고 있는 겁니다. 최근 2주 동안에 이 금 목표가를 상향 조정한 글로벌 주요 은행들만 대충 모아봐도 이렇게 되는데요. 지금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에는 3,300달러에서 3,700달러로 크게 올렸습니다. 작년 말부터 계속 3,000, 3,100, 3,300 이렇게 조정을 했는데 이번에 크게 올린 거고요. 이번에도 3,700달러를 이제 베이스 시나리오로 제시를 하긴 했지만 가장 극단적인 시나리오에서는 4,500달러까지도 갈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나머지들도 이제 3,500, 3,600, 뱅크 아메리카 같은 경우는 연중 평균 거래 가격 기준으로 3,000달러를 넘을 것이다 이렇게 지금 전망을 한 상황입니다. 4월 초에 시행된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글로벌 펀드 매니저 survey 결과를 봐도 지금 현재 가장 인기 있는 트레이드 거래로 지금 금 매수가 압도적인 1위를 기록을 했는데요. 지금 절반이 금 매수가 가장 인기 있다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지금 2위가 매그니피선트 세븐 매수로 밀려난 건데 이렇게 매그니피선트 세븐이 이제 1위를 내준 것이 23년 3월 이후로 처음입니다. 지금 이만큼 금이 굉장히 인기가 많다는 거죠. 물론 이렇게 돈이 몰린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정점 꼭지에 달했다라는 지표로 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급격하게 올랐으니까 좀 이제 쉬어갈 수 있는 여지도 있을 거고요. 그래서 지금 그러면 기다려야 하냐, 사야 하냐, 저도 모르고요. 그 누구도 모릅니다. 이제 너무 올랐으니까 좀 내리겠지 하고 이제 기다리다가 무섭게 오르는 것을 이제 보고만 있는 그런 사람들도 저를 포함해서 이제 많은 것도 사실이고요.
도대체 이렇게 급격하게 금이 오르는 이유, 정말 저 목표가들처럼 앞으로 더 갈 수 있을까? 금 외에 또 다른 선택지는 없을까? 이런 질문들에 대한 월가의 의견들을 모아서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일단 금이 이렇게까지 빠르게 최근 많이 오르고 있는 이유 첫 번째는 당연히 이제 글로벌 불확실성이죠. 불확실성이라는 말도 이제 좀 지겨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경제 전망이 불확실하고 혼란한 때 이제 금이 늘 피난처로서 역할을 했죠. 이 회색이 이제 전 세계적으로 경제적인 불확실성이 커질 때 이렇게 커지면은 금 가격이 항상 함께 상승하는 모습을 이제 봤고요. 지금은 그것이 더 급격하게 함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예상보다 훨씬 더 공격적으로 관세 정책을 펴고 특히 지금 그것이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 긴장 격화로 지정학적인 리스크까지 이어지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이제 우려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코로나 때 금 상승률이 6개월 동안 22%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올해 들어서 4개월 만에 25%, 코로나 때보다 훨씬 더 불확실성이 크고 금에 대한 수요도 이제 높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사실 트럼프가 취임하기 전부터도 이제 금에도 관세가 매겨지는 거 아니냐 하는 우려 때문에 금 현물 수요가 상당히 강해졌고 빨리 뉴욕으로 금을 들여오기 위한 그런 수요가 굉장히 강해지면서 금 현물 가격이 엄청나게 치솟았었는데요. 지금도 금은 이 상호관세, 보편관세에서 예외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상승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보통 안전자산에 돈이 몰리면은 보통 이 달러와 미국채도 가장 안전한 자산으로 불리니까 국채 가격도 함께 오르고 국채 금리는 반대로 이제 떨어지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국채 30년물 국채 금리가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봤죠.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으로 불거진 불확실성이다 보니까 이제 달러 자산, 국채 시장 이런 것들이 이제 함께 흔들렸죠. 그러다 보니 이제 미국채나 달러보다는 금이 낫겠다라고 하는 이 쏠림 현상이 훨씬 더 심했던 겁니다. 또 이 두 번째, 달러로부터 돈이 빠져나가는 이런 현상, 그것 때문에 달러가 약세를 보이면서 또 금이 강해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올 들어서 금 가격 이 강세가 어떻게 나타났는지를 보면은 상당 부분 달러 약세에 힘입은 부분이 또 있습니다. 지금 달러 지수가 100 밑으로 급락하면서 3년 내 최저치까지 떨어진 상황이죠. 달러로 금을 살려는 사람들한테는 상대적으로 금 가격이 괜찮아졌다라고 생각을 하고 더 사게 만드는 그런 요인이 되고 있는 겁니다. 왜 이렇게까지 급격하게 가파르게 달러 약세가 펼쳐지고 있느냐? 당연히 일단 미국 증시가 지금 안 좋으니까 사람들이 미국 증시를 팔고 나가면서 이제 달러를 함께 파는 그런 게 있겠죠. 미국 예외주의가 약화되는 이제 그 부산물일 겁니다.
또 관세 전쟁으로 이제 글로벌 무역이 줄어들면은 달러 수요가 줄어들 거다라고 하는 것도 아무래도 달러 약세로도 이어질 수 있고요. 무엇보다 JP모건은 지금 세계 질서가 미국 중심이었던 것이 다극화된 구조로 전환하는 그런 과정을 우리가 겪고 있다. 그 결과가 지금 탈달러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이제 달러 대신 포트폴리오의 안전자산으로서 금을 더 추가하려는 수요가 늘어나고 있다는 거죠. 이런 추세가 가장 지금 노골적으로 드러나고 있는 게 이제 중앙은행입니다. 점점 더 달러 의존도를 낮추고 보유 자산을 이제 다변화하면서 그 가장 최우선 순위로 금을 사고 있다는 거죠. 삭소뱅크에 따르면은 지난 2022년에서 24년까지 3년 동안 각국 중앙은행이 매년 1000톤씩 금을 매입을 했다고 합니다. 그 이전 2010년부터 2021년까지 11년 동안은 중앙은행 금 매입량이 한 500톤 평균적으로 그랬는데 지금 2배나 늘어난 거죠. 그 계기가 된 것이 이제 2022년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고 나서 이제 서방 정부들이 러시아의 달러 보유 자산을 동결을 해버렸죠. 그걸 보면서 이제 각국 중앙은행들, 특히 이 반서방 국가의 중앙은행들은 야, 언제든지 나도 저렇게 달러가 동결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제 금 매입을 엄청나게 하기 시작을 한 겁니다. 대표적인 게 이제 중국, 뭐 인도, 뭐 터키 이제 이런 국가들인데요. 이러다 보니까 지금 글로벌 중앙은행들의 금 보유 비중이 2000년에 5.5%에 불과했던 게 지금 2배로 늘었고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이게 향후 30%까지 늘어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반대로 지금 외환 보유고에서 달러가 차지하는 비중은 57.4%까지 떨어졌는데 이게 국지적으로 보면은 상당히 최저점이라고 해요. 이런 추세가 앞으로도 이제 계속 가팔라질 수 있다는 거죠. 30%까지 금 비중이 더 늘어날 수 있다는 얘기는요. 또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뭐 중국 뭐 이런 적국 이라고 볼 수 있는 국가들뿐 아니라 우리나라나 뭐 일본, EU 이런 전통적인 동맹 국가들에게도 이제 초관세를 매기면서 이제 약간 원성을 사고 있죠. 이런 것들도 당연히 이 탈달러화 추세를 가속화하면 가속화하지 되돌리는 데는 도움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게 중앙은행들 중에서 이제 중국이 가장 적극적으로 금을 사고 있는데 중국은 이제 작년 하반기에는 살짝 금 매입을 이제 쉬었었어요. 그런데 이제 최근 몇 달은 다시 재개를 하면서 또 빠르게 금을 사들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것들이 다 이제 금 가격 강세로 이어지고 있다는 거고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말을 보면은 지금 미국 우선주의를 넘어서 미국 고립주의, 미국 단독주의 이런 식으로 이제 전환을 하게 된다면은 이런 추세가 더 강해질 수 있고, 뿐만 아니라 이 트럼프 정부가 원하는 미국 무역 적자 축소 이것이 된다면은 이제 미국으로의 자본 유입도 이제 동전의 양면처럼 줄어들기 때문에 중앙은행들이 달러를 보유를 할 유인이 더 줄어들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골드만삭스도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제 금 목표가를 상향하면서 그 근거 중에 하나로 중앙은행들의 금 매입량이 기존에는 월 70톤으로 예상을 했는데 월 80톤으로 이제 늘어날 것으로 보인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극단적인 시나리오에서는 80톤도 아니고 110톤까지 늘어날 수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현재 목표가 3,700달러보다 더 높게 금 가격이 오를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세 번째, Fed의 금리 인하 기대입니다. 지금 선물 시장을 보면은 올해 말까지 Fed가 지금 금리를 75bp, 100bp까지 내려줄 것으로 지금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금리가 낮아진다는 거는 기본적으로 이제 금을 보유할 때에는 이자를 받거나 이런 게 없잖아요. 금리가 높아지는 것이 곧 이 금을 보유하기 위한 기회 비용이 커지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반대로 이제 금리가 내려가면은 금을 보유해도 이제 별로 손해보는 게 없겠구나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금 수요가 이제 또 더 늘어날 수 있다는 거죠. 지금 골드만삭스도 올해 Fed가 금리 인하를 3번 할 것으로 75bp 인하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뱅크오브아메리카는 지금 올해 연간 실적 전망을 하면서 Fed가 금리를 4번 인하할 가능성을 지금 전제로 전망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번째는 이제 개인 투자자들의 금 수요가 굉장히 높아졌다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특히 중앙은행을 필두로 한 기관 투자자들 이야기를 했다면은 그뿐 아니라 지금 개인 투자자들도 엄청나게 금 수요가 많다는 거죠. 이 UBS의 그래프를 보시면은 이 파란색, 남색이 이 ETF로 대표되는 개인 투자자 자금인데요. 작년보다 올해 이 ETF 자금으로 들어오는 금 수요가 엄청나게 많아질 거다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올해 2월, 3월에도 지금 굉장히 금 현물 ETF에 엄청나게 많은 돈이 들어오면서 그것이 실물 금 수요로 이어졌다라는 것을 지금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ETF, gold bar 이런 것들을 개인 투자자들은 왜 이렇게 많이 사느냐? 당연히 불확실성 그리고 이 관세로 인한 경기 침체 우려 이런 것들이 이제 작용을 하고 있는 거죠. 물론 이 앞에 말씀드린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이 침체에 대해서 헤지를 하기 위한 금 투자가 지금 늘어나고 있는 겁니다. 물론 지금 미국 증시보다 금이 더 낫다라고 하는 이 심리도 상당히 있고요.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는 향후 12개월 안에 미국이 경기 침체에 진입할 가능성을 45%로 평가를 하고 있는데요. 만약 경기 침체가 온다면은 금 ETF에 들어오는 돈이 더 많아져서 금값이 지금 예상한 3,700달러가 아니라 3,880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또 만약 침체가 진짜로 와서 Fed가 이것에 대응하기 위해 금리를 75bp가 아니라 최대 200bp까지 인하를 한다면 또 이 미국 자산에 대한 신뢰가 부족해서 사람들이 안전자산으로 달러나 미국 국채 대신에 금을 더 많이 선택하는 그런 상황이 온다면 연말에 4,500달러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가능성이 높지는 않지만 그만큼 금이 얼마나 overshooting을 할 수 있는지를 이제 보여주기 위해서 이 극단적인 시나리오도 이제 제시를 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굉장히 ETF 자금이 많이 들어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여전히 코로나 당시에 비하면은 아직 낮은 수준이라고 합니다. 이 말은 뒤집어 말하면 지금 추가적으로 안전자산에 대한 수요가 높아지면은 그만큼 더 금에 들어올 수 있는 대기 자금이 더 많다는 뜻으로도 이제 볼 수 있겠죠. 그다음에 이제 금 현물 ETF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짧게 이렇게 정리를 해봤는데요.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금 ETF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꼭 선물이 아니라 현물을 하시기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제 선물 ETF는 원자재를 선물로 ETF 투자를 할 경우에는 이 롤오버 비용이나 여러 가지 비용들이 굉장히 커지기 때문에 이 꼭 현물을 하시는 게 비용 측면에서는 훨씬 효율적이고요. 이렇게 대표적으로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사실 이제 가장 유명한 것이 이 스테이트 스트리트에서 운영하는 금현물 ETF GLD입니다. 이게 이제 가장 오래된 거기도 하고요. 이 규모도 가장 큽니다. 그런데 이제 비용이 보수율이 0.4%로 이제 좀 가장 높아요. 아무래도 오래된 것들이 ETF들이 비용이 좀 비싸죠. 그래서 이제 이 대항마로 나온 것이 이 블랙락 아이셰어즈의 금 현물 ETF인데요. IAU입니다. 얘는 이제 0.25%로 확실히 보수 비용이 좀 낮죠. 하지만 이 규모도 이제 절반 정도이다 보니까 뭐 거래량이나 유동성이 걱정되시는 분들이 이제 골드 GLD로 이제 가기는 합니다만은 이 정도 운용 자산 규모면은 저는 크게 문제는 없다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합니다. 이렇게 좀 보수율이 낮은 애들이 나오다 보니까 이제 스테이트 스트리트가 GLD의 자매 펀드, 미니 펀드로 만든 것이 GLDM인데요. 얘는 보수율이 확실히 낮죠. 하지만 이제 운용 자산 규모도 이제 조금 낮다 보니까 뭐 그래도 다른 애들에 비해서는 훨씬 큽니다. 뭐 저 같으면은 GLDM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어쨌든 현물 ETF로는 이런 것들이 있다. 마지막으로 지금 이 금 가격이 앞으로도 계속 빠르게 오를 것이다라고 생각하는 근거 중에 하나가 모멘텀이 있습니다. 이 모멘텀이 굉장히 금 시장에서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이 Citi에 따르면은 이제 지난 6년 동안 금 선물 가격 기준으로 금이 20% 이상 상승했을 때는 지난 6년 중에서 금 선물 가격 기준으로 한 해에 금이 20% 이상 상승했을 때는 그 이듬해에도 또 가격이 상승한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5년 동안의 평균 상승률이 15%였다고 하고요. 어쨌든 이제 한번 오르기 시작하면은 그 랠리가 좀 오래 지속되는 경향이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건데요.
JP모건도 보면은 지금 미국이 1971년에 이제 금 본위제를 폐기를 하고 나서 1000달러를 돌파하기까지가 2008년 금융위기 때 1000달러를 돌파하기까지 38년이 걸렸는데요. 그 이후에 2000달러를 코로나 때 돌파를 했습니다. 12년 만에 2000달러가 된 거죠. 그러고 나서 2000달러에서 3000달러를 돌파하는 데에는 지금 4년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이 말은 지금 계속해서 1000달러씩 뛰어넘는 기간이 굉장히 짧아지고 있다는 거고, 심지어 최근에는 더 빨라져서 2500달러에서 3000달러를 가는 데에 불과 210일밖에 걸리지 않았다고 합니다. 과거에는 500달러를 상승할 때 1700일씩 걸렸는데 지금 굉장히 빨라지고 있다는 거죠. 이런 추세로 보면은 4000달러를 도달하는 시점은 예상보다 훨씬 더 빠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심리적으로 이 2000, 3000, 4000 이런 딱 떨어지는 숫자에 좀 집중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런 목표처럼 좀 인식이 되는 숫자까지 좀 빠르게 도달하는 그런 경향이 좀 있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외에 당연히 이제 인플레이션이 우려가 되다 보니까 인플레이션 헤지 자산으로서 또 금에 대한 수요도 굉장히 많은 상황이죠. 그렇다면 지금 이렇게 급격하게 오르고 있는 금이 앞으로 영원히 계속 오르겠느냐? 물론 단기적으로 조정을 받을 수 있다라는 의견들도 상당히 있습니다. 이렇게 급격하게 오르면 항상 조정이 불가피하다는 거죠. 특히 지금 최근 금상승세를 제약할 수 있는 요인들로는 이렇게 크게 네 가지를 꼽아볼 수 있는데요. 지정학적인 리스크, 무역 갈등 이런 것들이 지금 최근 금에 대한 안전자산으로서의 수요를 가장 자극하는 것들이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혹시 좀 진화가 된다면, 특히 미국과 중국 간에 뭔가 협의가 나와준다고 하면 그때는 금이 확실히 좀 꺾일 수 있는 그런 촉매가 될 겁니다. 또 이 미국의 이 거시경제 환경, 특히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 이런 것들이 좀 진화가 된다고 하면 그것도 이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헤지 자산으로서의 금에 대한 수요도 좀 완화시킬 수 있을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이 미국의 재정적자, 이것이 사실 최근에 금에 대한 수요를 최근 몇 년 동안 계속 자극했던 요인이죠. 미국이 재정적자가 너무 크다 보니까 이것이 결국 미국채에 대한 수요가 완화될 수 있고, 또 이렇게 많이 풀린 돈이 장기적으로 인플레이션을 자극을 해서 결국 금이 제일 낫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아지게 된 겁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조금 해결이 된다면은 금도 상승세가 제약이 될 수 있겠지만, 문제는 특히 4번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근본적으로 해결되기가 상당히 쉽지 않은 요인이기 때문에 월가는 기본적으로 지금 2022년부터 금에 대해서 좀 긍정적인 시각이 많이 생겨났는데, 그것이 단기간 내에 다시 이제 금은 됐다라고 돌아설 만큼의 그런 이벤트가 나와줄지 좀 회의적이다라는 의견이 조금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즉, 최근에 워낙 많이 빠르게 올랐다 보니까 단기적인 조정들은 겪겠지만 추세로 봤을 때에는 지금 확실히 좀 상승 추세에 들어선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UBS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제 포트폴리오에서 금 비중을 5% 안팎에서는 꼭 유지하는 것이 최적인 것 같다라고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포인트인데요. 경기 침체가 진짜 온다라고 하면은 지금 그 위험을 헤지하기 위한 자산으로 우리가 금을 많이 주목을 하고 있는 건데 미국채는 어떨까 하는 점입니다. 워낙 이제 금이 단기간에 많이 오르기도 했고 최근 이제 엄청난 변동성을 보였던 미국채도 좀 어느 정도 진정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제 국채도 좀 장기적으로 생각해 볼 만하지 않을까라고 이제 의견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인데요. 아무래도 이제 금, 미국채는 항상 이 침체 국면에서 양대 산맥으로 이야기가 됐었던 자산이죠. 금은 이제 공급이 제한되어 있고 또 인플레이션, 경기 침체 모두에 헤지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또 이제 채무자, 괄호치고 미국 정부를 이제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라는 점에서 진정한 무위험 자산이죠. 근데 이제 반면에 이제 국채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제 미국 정부가 지금 트럼프 정부처럼 좀 이제 예측 불가능할 때에는 그 장점이 떨어지긴 하지만 그래도 미국 정부가 사실상 디폴트 위험이 없다라는 점에서는 무위험 자산이라고 할 수 있죠. 또 금과는 다르게 특히 이자 수익이 있다는 점, 또 이 금리가 하락하는 경우에는 장기채로 갈수록 이 duration 효과 덕분에 자본이득도 거둘 수 있다는 점, 이런 점들이 금에는 없는 또 이제 매력입니다. 그래서 이제 역사적으로 보면은 금과 미국채 모두 경기 침체가 왔을 때 안전자산 역할을 해주고 사람들이 많이 사서 또 헤지를 성공적으로 하는 그런 역할을 해왔었죠. 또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Fed가 금리 인하를 재개한다면은 정상적인 시장에서는 금리가 장기채도 떨어질 수 있고 또 그렇게 되면 장기채 가격은 올라가면서 자본이득을 거둘 수 있다라는 기대도 있습니다. 문제는 지금 이렇게 트럼프발 변동성이 큰 상황에서 미국 채권도 굉장히 변동성이 커졌죠. 미국채에 대한 글로벌 투자자들의 신뢰가 과연 견조하게 유지될 수 있을 것이냐. 이제 미국채가 안전자산의 지위를 상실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의구심들인 거죠. 안 그래도 이제 재정적자 때문에 걱정이었는데 이제 여기다가 트럼프 변수까지 이제 덮치니까 아, 이제 그냥 미국채보다는 뭐 일본 국채나 금이나 뭐 혹은 나중에 뭐 유럽 공동채권 이런 게 나오면은 이제 그런 거를 사는 게 더 낫지 않을까라는 이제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당장 보유하고 있는 뭐 미국채를 팔지는 않아도 앞으로 미국채에 대한 수요가 줄어들면은 이제 그 지금 말씀드린 미국채의 메리트가 많이 떨어질 수 있는 거죠. 또 특히 이제 지난주 이런 난리가 있었던 상황에서는 미국채 가격이 엄청나게 하락하고 금리가 급등하는 상황을 봤었죠. 증시가 하락하는데 금리가 오르는 이제 그런 상황을 봤었습니다.
그 상황에서 이거 중국이나 일본이나 이런 해외 투자자들이 많이 보유하고 있는 미국채를 갖다 팔고 있는 게 아니냐 이런 의혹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이야기들이 최근에 월스트리트에서 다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JP모건 자산운용의 채권 글로벌 책임자 밥 미셸의 이야기인데요. 해방의 날 4월 2일 이후에도 해외 투자자들은 오히려 미국채를 늘렸다. 이 Fed의 이 자산 대차 대조표를 보면은 4월 9일로 끝난 주까지 해외 중앙은행들이나 국제기구나 이런 해외 기관 투자자들이 보유하고 있는 국채가 36억 달러 2주 동안 더 늘어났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다 지금 중국이나 이런 중앙은행들이 팔고 있다라는 이런 걱정들이 많았는데 그게 사실이 아니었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가 이런 해외 투자자들하고 이야기해보니까 여전히 국채 수요 강하고 만약에 진짜 뭐가 잘못된다, 부러진다 하면 또 Fed가 들어올 거기 때문에 괜찮다. 앞으로 결국 국채 가격은 안정적으로 유지가 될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안전자산으로 우리는 투자를 할 거다라는 이야기를 이제 하고 있는 거죠. 실제로 지금 지난주까지는 굉장히 강력하게 레버리지 청산이 벌어지면서 국채 시장에서도 변동성이 상당히 컸는데 16일 기준으로 보면은 엔비디아 쇼크 때문에 미국 증시가 크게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미국채 가격은 상승하고 금리는 하락하는 좀 정상적인 채권 시장의 모습이 좀 복귀하기는 했습니다. 좀 관세 전쟁 노이즈가 지나간다면은 이제 침체를 대비를 할 때 이제 미국채도 좀 고려를 해볼 만하다라고 하는 목소리가 힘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근거들이 다시 쌓이고 있는 거죠. 물론 그래도 이 미국 재정적자라고 하는 이 근본적인 문제는 여전히 있고 관세 때문에 혹은 여러 가지 문제들로 인해서 앞으로는 저금리, 저물가의 시대가 끝났다라고 한다면 결국 국채보다는 금이 낫다라고 하는 이런 의견들도 있습니다. 역시 정답은 각자가 찾아야 하는 문제인데요. 여러분이 이런 투자 방향을 잡으실 때 좀 도움이 됐으면 하여서 여러 가지 의견들을 소개를 해봤습니다. 저도 항상 이 금에 있어서 껄무새였는데 좀 생각을 해봐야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돌아올게요. 안녕.